현재 대한민국의 모든 어머님들의 공통적인 고심입니다. 이것은 학종 망하는 길입니다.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이제 오늘은 어, 생기부 방향 설정을 지금 요즘 컨설팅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생기부가 나오면서 이제 분석하고 나오니까 이 방향 설정하면서 지금 좀 많은 점을 좀 잘못 방향을 설정하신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우리 어머님들도 그러셔서 오늘 이렇게 급히 방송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지금 일단 어떤 학교는 이제 생활기록부가 나오는 학교도 있고, 이제 어떤 학교는 아직 나오지도 않는 학교도 있죠. 근데 최종적으로 이제 삼월 이일 날 되시면 삼월 일일 이제 삼월 달에 모든 게 생활기록부가 다 이제 나이스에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그 생활기록 반드시 점검하고 분석하실 필요가 있어요. 왜 그러셔야 되냐면 점검하고 분석하게 하는 이유는 그 생활기록부에서 약간 자신의 역량이 미흡한 점이라든지, 그 다음에 거기서 자신의 장점이 뭐에, 장점이 무엇인지, 왜 장점을 살려야 되니까 진로와 연결시켜서 심화 과정을 올해 어떻게 나가야 될 것인지, 이 모든 점들을 고려하면서 생기부 방향을 설정해야 되기 때문에 꼼꼼하게 점검하실 필요가 있고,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이라면 단지 고등학교 이 학년 것만 그 점검하지 말고요. 고등학교 일 학년 것도 한번 같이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고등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을 보면서 어떤 여러분의 패턴과 여러분의 스토리가 보이는지 그런 점을 같이 점검하실 필요가 있고, 우리 고등학교 이 학년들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부족한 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특징, 장점, 그걸 반드시 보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생기부가 나오면서 일단 우리 어머님과 우리 아이들 제일 먼저 무엇만 보시죠? 이제 내신만 보십니다. 내신부터 걱정하시게 되죠. 아무래도 이제 비교과라는 게 일단 뭐 이것을 눈으로 읽어도 이게 좀 잘 나온 건지 못 나온 건지 솔직히 우리 부모님들은 좀 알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구나 정성평가가 어렵다 보니까 이제 내신부터 걱정을 하십니다. 더구나 이제 생기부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아이가 희망하는 학과에 맞춰서 만들어 놨어요. 어떤 학생은 생명공학과, 어떤 학생은 뭐 약학과, 어떤 학생은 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제가 이렇게 이제 쭉 맞췄는데, 어라, 내신을 보니까 내신이 부족한 거야. 그래서 이제 어머니는 걱정하시죠. 아, 이 내신으로는 우리 아이가 희망하는 학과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신에 맞춰서 생기부를 만들어야 될까라고 하면서 고민하신 분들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모든 어머님들의 공통적인 고심입니다. 자, 그럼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삼 학년 일 학기 수시 지원할 때 최소 두 개의 학과는 지원할 수 있는 생기부를 만들어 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매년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도 이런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한양대 교육학과하고 영어교육학과 두 개를 합격한 학생도 있고요. 어떤 학생 같은 경우는 생명공학과와 화공생명공학과를 두 개의 학과를 지원해서 합격한 케이스도 있고요. 어떤 학생은 간호학과와 생명공학과 합격한 케이스가 있고요. 어떤 학생 같은 경우는 행정학과와 아동과 관련한 학과에 합격한 케이스가 있고요. 어떤 학생 같은 경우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와 사회학과 두 개 같이 합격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공통점이 있어. 뭐가 공통점이 있나요? 학과 하나는 소신껏 자기 생활기록부 위주를 고려하고 나서 지원했고요. 그 다음에 학과 하나는 학교를 높일 전략으로 지원했다라는 점이에요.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두 개 학과를 지원할 수 있는 생기부를 만들어야 된다고 그랬는데 학과 하나는 여러분들의 생기부에 맞춰진 학과, 소신 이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생기부를 고려해서 학과를 하나 선, 거기에 고려하셔야 되고, 학과 하나는 또 뭐라고요? 학교를 높일 수 있는 그 학과, 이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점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하나 말씀드려볼게요. 지금 엊그저께 이제 상담했던 한 일반고 학생인데, 자, 생활기록을 의대, 즉 의학계열로 생기부가 완전히 이렇게 쭉 맞춰졌어요. 근데 내신이 좀 부족한 거야. 그래서 자, 내신에 맞는 학과를 선택해서 생기부를 맞춰야 하는지 저 고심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터무니없이 본인의 아이가 의학계열로 생활기록부를 쭉 이렇게 잘 만들어 놨는데 갑자기 아이가 어, 자기가 내신대로 생기부를 만들어야 됐다 해가지고 생뚱맞게 정말 맞지 않는 학과가 지원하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의학계열 같은 경우는 생명공이라든지 간호학이라든지 화공생명공으로 생기부를 연계해서 만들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연계성이 전혀 없는 학과를 바꾸려고 하는 분들께서는 절대 그것은 학종으로서는 무조건 광탈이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학종이 이제 축소가 된 이후로 제가 입계를 보니까 소신에서 학종을 합격한 아이를 보니까 내신이 그래도 물론 중요하겠는데 내신이 부족해도 조금 부족해도 많이 부족하면 안 되겠죠. 내신은 다소 부족해도 생활기록부를 쭉 그 학과를 충실하게 맞췄던 아이들이 정말 좋은 결과가 올해도 너무 많았습니다. 올해. 올해는 제가 정말 깜짝 놀랄 만한 그러한 소신이 아니고 우주 상향으로 합격한 아이들이 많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점 고려하셔야 돼요. 근데 어, 나 그냥 생기부 틀어버릴까? 그것은 수능 최저 맞춰서 아니면 정시로 가던가 아니면 논술을 준비하던가 아니면 교과 전형으로 지원하는 게 오히려 그게 더 속이 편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좀 이런 학생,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일반고 학생, 여학생인데 행정학과를 희망을 했어요. 근데 이제 당연히 우리 학생들 목표는 무엇이죠? 무조건 인서울이잖아요. 어, 근데 자기가 인서울로 가기는 행정학과 부족해. 내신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또 행정학과로 지원을 하려고 해도 인서울에 다 지원할 수가 없어. 왜? 뭐 개설된 학교도 많이 없지만은 수시 여섯 장 행정학과 다 쓰려고 해도 어떻게 되는 거죠? 정말 높은 학교를 써야 되다 보니까. 근데 지방은 쓰기 싫어한 거야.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여학생 내신을 딱 보고 나서 고등학교 이 학년 컨설팅, 고등학교 삼 학년 컨설팅에 들어가면서 행정학과 성격을 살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행정과 관련된 성격을 살리면서 인서울을 목표로 하려면 생기부를 좀 아동 쪽으로 우리 맞추자라고 해서 아동과 관련해서 생활기록부와 행정학과를 연계해서 보여주었습니다. 결과는 경희대 아동학과를 최초 합격을 한 여학생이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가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생활기록부를 올해 방향을 설정하실 때 이런 점들 좀 계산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점이죠. 자, 그러면 방향을 설정할 때 고려할 점 네 가지는 무엇일까요? 자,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는 생기부를 먼저 분석을 하셔야 되겠죠. 생기부를 분석해서 같은 계열에서, 같은 계열에서 학교를 높일 수 있는 학과를 찾으셔야 돼요. 이제 같은 계열, 아니 비슷한 내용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학교를 높일 수 있는 학과를 먼저 찾으시고요. 두 번째, 그 계열을 찾았다면 지금까지 했던 생기부 활동과 함께 융합적인 능력을 보일 수 있는 방향이 무엇이 있는 건지 그 점을 이제 올해 어떻게 방향을 보여줄 것인지 계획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그 찾은 계열을 생기부와 연계할 수 있는 활동들이 있는지 꼼꼼히 분석하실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본인이 이제 어떤 계열 쪽으로 그 학과 쪽으로 본인이 이제 방향을 살짝 틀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했던 활동들하고는 크게 변화는 없어. 근데 왜 같은 계열 쪽이니까. 그런데도 그 전, 지금까지 했던 활동도 뭐 어떤 뭐 교내 활동이라든지 어떤 독서 활동이라든지 동아리 활동 중에서 그래도 연계시킬 수 있는 것이 있는지 그 점을 꼼꼼히 분석하셔서 연계가 될 수 있는 학과라면 정말 그 학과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그런 점이 있었죠. 올해 이제 생활기록부를 분석을 하면서 제가 이제 저희는 이제 무조건 생활기록부 무조건 다 읽어봐요. 읽어보고 아이의 특징이 무엇인지, 좀 독특한 기록이 무엇인지, 좀, 좀 살렸으면 좀 좋았는데 못 살려서 아쉬운 점이라든지 그 점 분석을 다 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거기에 관련돼서도 어떤 학과를 가능성이 있을 몇 폭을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일단 네 번째, 자, 본인의 진로에서 그 학과가 왜 필요한지 그 점도 올해 생기부에 어떻게 나올 것인지 이 네 가지를 고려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자, 주의사항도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너무 무리하게 내신 때문에 점수대로 방향을 무리하게 틀지 마세요. 이것은 학종 망하는 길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학종이라는 건 정성평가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그 학과와 관련된 진로를 평가하는 거죠. 발전 가능성과 전공 적합성을 평가하는 건데 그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한 건데 이 점을 제외하고 그냥 학업 역량과 인성만으로 학종 지원한다? 그것은 좋은 결과 절대 나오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 생기부는 유기적으로 연계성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본인이 지원하는 학과를 가게 자기가 도저히 터무니없다 하더라도 그 학과와 같은 비슷한 계열, 본인의 융합적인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계열을 찾을 수 있는 건지 이 유기적인 연계성이 필요하다는 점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고요. 일단 세 번째, 이 학년 이 현재 내신 결과로 입시 전형을 결정하지 마세요. 어, 이제 이런 아이들은 아마 우리 부모님들 지금 현재 그런 고심을 하실 거예요. 현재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내신을 보니까 아, 삼 학년 때 등급 있는 과목도 몇 개 없다 보니까 아, 최대한 올려도 한계가 있어서 그냥 아예 그냥 정시로 올인할까? 아니면 그냥 뭐 거기 말 그대로 이제 수시 교과 수능 최저 맞춰가지고 올인할까? 이런 점들인데 현재 그 점만 고려하시면 안 됩니다. 그죠? 어디 하나만 올인해서는 절대로 안 돼요. 왜냐하면 바로 이 네 번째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 네 번째가 무엇이냐면 학과를 선택한다라든지 학과 그 선택, 그 다음에 지원 전형 전략 카드가 있잖아요. 이 두 가지 학과 선택 카드와 지원 전형 카드가 많을수록 입시는 유리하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능성이 있는 것을 최대한 오래 올려주세요. 가능성은 합격이라든지 그 다음에 더 좋은 대학, 대학교를 높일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최대한 끌어올려주게 될 때 삼 학년 일 학기 수시 여섯 장 카드 지원할 때 매우 유리하고요. 지금까지 만족할 만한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생활기록부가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 이제 분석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서 방향을 설정하시겠죠? 방향을 설정할 때 단지 하나의 주제만 설정하시, 설정하시지 말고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생활기록부에 이 고등학교 일, 이 학년 생활을 분석한 이후 어떻게 유기적 연계성을 살릴 것인지 그 점을 고려하시면서 최대한 가능성을 올릴 수 있는 방향, 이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